그러니까 어떤 연간 목표 쪼개는 거죠. 목표 쪼개기. 그래서 연간 목표, 월간 목표, 주간 목표, 일간 목표. 그래서 결국에는 하루 단위, 그렇죠? 그다음에 그 한 시간 단위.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그 목표만큼. 문제는 실천인데 실행이 답이다. 그렇죠? 아이들의 방학 중 생활계획표처럼 세워만 놓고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계획을 세워놓고 목표를 정해놓고 실행해야 된다는 거죠. 긴장을 놓지 말라. 439페이지입니다. 젊은이들만 날마다 일과를 정해놓고 공부했던 것은 아니다. 벼슬에서 물러나 한가해지거나 귀양지에서 주체할 수 없는 시간과 마주할 때도 이 정과 독서는 마음을 다잡고 무절제해지기 쉬운 생활에 긴장을 주는 효과가 있었다. 기록으로 보관하라. 442페이지입니다. 강진 유배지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목표를 정해 앞으로 나아간 결과 나중에는 건강의 적신호가 켜졌다. 진짜 이 건강의 중요성. 사실 건강이 중요한데 이 정약용 선생님도 너무 책을 열심히 보고 너무 이렇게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 정약전에게 보낸 편지에서는 지금은 기력이 점점 쇠약해져서 몇 달 사이에 빠진 이가 셋이라고 적었다. 이빨도 빠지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대머리가 되었다. 중풍까지 와서 작업에 집중할 수 없는 몽롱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었다. 저절로 신경쇠약 증세도 따라왔다. 이렇게 되자 주변에서 책을 못 보도록 말렸다. 그만 쉬어야 한다고 했다. 하지만 다산은 마음이 급했다. 아, 다산 선생님 지금 좀 책 좀 덜 보시고 조금 쉬세요 해도 사람들이 말리더라도 이제 마음이 급한 거예요. 눈앞에서 산적한 작업을 놓아두고 한가하게 마음 공부에만 몰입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음 공부도 중요한 것 같아요. 444페이지입니다. 다산은 아들의 질문과 자신의 답변을 상세하게 기록했다. 이렇게 해서 모두 52칙의 문답이 정리되었다. 다산은 그것을 그냥 버리지 않고 승한 문답이라는 제목의 소책자로 묶어 갈무리해 두었다. 그러니까 자녀들의 그런 질문과 본인의 그 대답을 묶어서 또 소책자를 만들었다고 해요. 아들은 그 기록을 보고 앞서 했던 공부의 과정을 복습하고 현재의 공부 상태로 점검할 수 있었다. 공부 상태도 점검할 수 있었다. 이후 다산초당으로 거처를 옮겨서도 다산은 이곳 제자들에게 주역을 강의했고 제자들과 토론한 내용을 묶어 다시 다산 문답으로 묶었다. 다산은 늘 이렇게 과정을 그저 흘려버리지 않고 기록을 통해 경험을 누적하고 이전시켰다. 날마다 규칙적으로 초소하고 목표를 정해 공부하던 습관과 정리벽이 낳은 결과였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말을 할 때 이렇게 켜놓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 앱 이름이 음성 자막 변환이라는 앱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타이핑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또박또박 얘기하면은 거의 한 80에서 90% 정도 타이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강의하거나 어떤 통화하거나 어떤 코칭을 할 때 이런 앱들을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책 읽으면서 정리하는 거는 이렇게 노션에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추천드리고 싶은 앱 하나가 더 있는데.